안녕하세요. 이건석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사랑의 기술입니다. 작가는 에리히 프롬입니다. 사랑은 기술이기에 지식 습득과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 기술은 습득하고 실천해야 한다. 사랑에 실패하면서 사랑을 배우지 않는 이유는 성공, 권위, 돈, 권력 등을 중요시 생각한다. 인간의 가장 적절한 욕구는 자신의 분리를 극복하려는 고독이라는 감옥에서 빠져나오려는 욕구이다. 이러한 목적을 성취하는 데 결정적으로 실패한다는 것은 곧 미친다는 것을 의미한다. 분리는 불안감과 무력감을 가지며 세계가 나를 침범한다. 그리고 분리는 불안의 근원이며 수치심과 죄책감을 유발한다. 이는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에서 인간의 성기의 노출에 당혹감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로 서로를 인식함으로써 서로 다르다는 분리감을 이야기한다. 이 분리감을 극복 방법은 분리불안을 없애기 위해 의식이나 항우경 같은 행사를 연다. 현대사회에서 평등은 일체성보다 동일성을 의미하며 상품이 표준화처럼 인간의 표준화된다. 일치는 인간 상호간의 융합에 의한 욕구이며 가장 강력한 갈망이다. 감정에는 능동적, 수동적으로 나뉜다. 능동적 감정은 사랑하는 행위이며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하지만 주는 것에 비생산적인 것은 가난해지고 희생과 고통이 따른다. 하지만 생산적인 것은 즐거움이다. 또한 주는 것은 물질적 영역이 아닌 인간적 영역이다. 수동적 감정은 열정이며 시기와 질투, 야망을 나타낸다. 사랑이란 사랑하는 존재의 생명과 성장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이다. 또한 사랑의 다른 측면은 보살핌과 관심, 책임을 함축하고 있다. 이 책임은 전적으로 자발적 행동이며 더해서 존경이 없다면 지배와 소유로 전락한다.
인간의 내면의 비밀은 완전히 지배하는 힘으로 소유물로 전환된다. 비밀 속 갈망은 잔인성과 파괴욕이라는 기본적 동기가 포함되어 있다. 다른 길은 사랑이며 완전한 지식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의 행위이다. 사랑은 근본적으로 어떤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다. 한 사람만을 사랑하며 공식적 애착이라고 그러고 확대된 이기주의라고 한다. 어떤 사람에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면 나는 당신을 통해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당신을 통해 이 세계를 그리고 나 자신까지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성욕은 사랑에 의해서 자극되는 것처럼 고독으로 인한 불안과 정복하거나 정복당하려는 희망, 허영과 상처를 주고 파괴시켜버리는 희망에 의해서도 자극된다. 사랑과 결혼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참을 수 없는 고독감으로부터 피난처를 찾는 데 있다. 상호간의 성적 만족으로서의 사랑과 팀워크로서의 고독으로부터의 피난처로서의 사랑은 현대 서구 사회에서의 사랑의 해체를 나타내는 사회적으로 유형화된 사랑의 병리학의 두 가지 표준적 형태이다. 사랑은 오직 두 사람이 자기 존재의 중심으로부터 상대방과 관계를 맺을 때만 가능하다. 따라서 그들 각자가 자기 존재의 중심에서 자신을 경험할 때만 가능하다. 사랑이 존재하고 있다는 유일한 증거는 관계의 깊이 관련된 두 사람 각자의 생기와 힘이다. 이것은 사랑을 인식하게 하는 열매이다. 사랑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오직 혼자서 그리고 자기 힘으로 겪게 되는 개인적인 경험이다. 사랑의 기술에 익숙해지고자 열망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생애의 모든 면을 통한 훈련과 정신집중과 인내의 실천부터 시작해야 한다. 어떤 기술을 배우는 조건은 그 기술의 습득에 관한 최고의 관심이다. 우리는 지루함이라든가 좌절감 등을 의식하며 그것에 기분을 내맡기고 항상 있을 수 있는 우울한 생각에 사로잡히는 대신 무슨 일이지? 내가 왜 이렇게 우울하지? 라고 자문할 수 있다.
사랑의 성취를 위한 중요한 조건은 자아도취의 극복에 있다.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곧 이성이다. 이성에 뒤에 있는 정서적 태도는 겸손함이다. 객관성과 이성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는 것은 사랑의 기술을 얻기 위해 가는 길의 절반은 온 셈이 된다. 어린이에 대한 신념과 마찬가지로 인류에 대한 신념은 인간에게 적당한 조건이 주어진다면 평등과 정의 그리고 사랑이라는 원칙에 의해 지배되는 사회 질서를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사상에 기초하고 있다. 신념을 갖고 산다는 것은 생산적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은 긴장과 각성과 고양된 생명력의 상태를 필요로 하며 그것들은 삶의 모든 차원에서 생산적이고 적극적인 방향을 취할 때만 생겨날 수 있다. 사랑의 본성을 분석하는 것은 오늘날 사랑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밝혀내는 것이고 이렇게 만든 데 책임이 있는 사회적 조건을 비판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